하우스. 빵. 손, 코, 먹어. 손, 코, 먹어. 어머. 밥이. 오밥이 일로 와. 먹어. 먹어.
I would have done it a long time ago. But now.
바비 할 줄 알지? 응? 기다려. 앉아. 모모 앉아. 자. 아이고 씨. 바비 벨. 자, 옳지. 자, 모모 벨. <laughs> 옳지. 자, 모모도 벨. 벨. <laughs> 옳지. 자, 바비는 열로 잠깐 와봐. 바비 열로 와. 아니, 바비 열로 와. 열로 와. 옳지. 일단 잘하긴 했어. 기다려. 열로 와. 바비는 열로 와. 바비는 잠깐 열로 와. 기다려. 모모. 모모 벨. 모모 벨. 모모 어디가? 벨. 저거 눌러야지. 모모야. 벨. 자, 바비가 보여줘. 바비야, 바비가 보여줘. 벨. 다시 제대로 눌러야지, 바비야. 옳지. 모모 봤지? 응? 모모야 앉아봐. 모모 앉아서 얘기 들어봐. 모모 앉아. 모모 앉아서 바비 하는 거 잘 봐봐. 응? 바비 벨. 옳지. 자, 모모 봤지? 모모 저 벨 누르고 와. 벨. 아유, 바비는 벨을 엄청 잘하네. 모모는 벨을 못하네. 기다려봐. 바비 앉아. 바비 앉아. 자, 모모 벨 눌러봐. 모모 벨 눌러봐. 모모 벨. 옳지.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자, 끝났다. 자, 장난감 갖고 놀자. 어허, 모바비 하우스. 없어, 없어. 아직 안 넣었어요. 하우스. 모모, 바비. 모바비 기다려. 나오면 안 돼.
손, 코, 손, 코, 먹어. 모모야, 왜 네 거는 동생한테 주고 가버려? 응? 모모야, 그 바비가 다 먹은 거야. 모모는 이거 먹어야지. 응? 모모. 모모는 아빠랑 놀자. 응? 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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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옳지. 으아, 으아. 주세요. 자. 옳지. 줘야지. 자. 이렇게 주세요. 자. 바비야, 못 찾아. 응? 설마 이거? 모모야, 저 가져와야지. 응? 어, 가져왔네? 어, 이거 언제 가져왔대? 주세요. 옳지. 으아. 바비야, 바비도 장난감 한 개 들고 와. 응? 바비도 한 개 들고 와. 응? 자, 바비 한 개 줘. 바비는 붕어빵. 자, 바비는 붕어빵. 싫어? 바비는 붕어빵 싫어? 아, 좋지. 으아, 으아, 으아. 붕어빵은 물기가 좀 애매하구나. 알았어. 붕어빵 말고. 여기 있네. <laughs> 이.
자, 모모는 자. 모모, 저 갖고 와야지. 저 갖고 와야지. 바비야, 바비 갖고 와야지. 바비도 갖고 와야지. 자, 슈. 자, 모모. 모모 주세요. 옳지. 자, 바비. 슈. <laughs> 재밌어? 응? 모모야, 재밌어? 응? 아이고, 재밌어. 응, 재밌어 죽겠어. 응. 아, 이쁘다. 아, 이쁘네. 아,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왜 깨물어? 바비야, 왜 깨물어? 응? 왜 깨물어? 응? 바비가 더 이뻐? 응? 뿌꾸 밥 먹자. 뿌꾸 말해, 뿌꾸. 모모 말고 뿌꾸. 모모야, 표정이 왜 안 좋아? 응? 삐졌어? 어? 모모 삐졌어? 모모야, 삐졌어요? 우리 모모씨 삐졌어요? 응? 왜 표정이 안 좋아요? 응? 응?